엄마가 하는 걸 내가 보면 옆에서 보면서 배워야 되겠다.
뭔가 재료가 많다.
야, 제대로 벌렸어.
육수를 가서 육수 하는 거 오늘 일러줄게. 빨리 끓이자. 이거 양파 껍질을 깨끗하게 씻어서 말린 거거든.
어.
육수 뺄 때 이거 하고.
육수부터?
끓여? 육수?
왜 배추김치인데 육수를 끓여요?
아니 근데 김치를 담그는데 이 육수가 이렇게 필요해요?
고춧가루를 갤라니까.
아,
고춧가루만 무하고 고춧가루만 넣으면 되잖아.
어, 어, 어. 너무 너무 되니까.
네, 너무 되니까. 이거 마늘 마늘
껍질을 넣어요? 네. 아, 이거 신기하네.
네. 넣은 거니까 이, 이거 넣어서 끓이면 시원하니 맛있어.
그렇죠. 껍질이 들어가야 맛있어요. 깊어요. 영양도 더 좋대요. 육수 제대로 끓이신다 정말.
말린 거니까 넣고 이것도 파도 넣고.
대파 뿌리를 씁니다.
그러면 이거 지포리 넣고.
얘는 얼마나?
네가 넣고 싶은 대로
넣고 싶은 대로 넣어. <laughs> 이게 제일 어려워.
됐어 이제. 됐고 더 지포리 조금 넣고.
지포리랑 멸치랑.
아.
야, 말린 홍고추.
아들 김장할 때 이렇게 조금 해봐.
호박은 어떻게 활용을 하는 거예요? 갈아서 넣어요?
아니 여기 해놓은 거.
늙은 호박을 넣어요?
여기 안에?
어, 늙은 호박.
늙은 호박이 달잖아요.
아, 자연스러운 단맛.
호박으로 천연 단맛을 내시는 거예요.
천연 단맛이 나오는구나.
얘는 얼마나 넣나?
아, 조금만 나 됐어. 야, 요거만 두 개만 더 넣어. 찹쌀을 풀에 써서 넣는 대신에 그냥 여기다가 같이 육수에다가 끓이면 돼.
찹쌀?
바로 여기다?
에?
육수에다 찹쌀 넣어?
어, 찹쌀을 갈지 않고 그냥 통째로.
보통은 이렇게 풀을 만들어서 넣는데 생찹쌀을 그냥 육수 끓일 때 넣습니다.
맞아요.
풀을 그냥 따로 안 만드시고.
야. 야, 어디에서도 보지 못한 레시피예요.
나는 원래 찹쌀풀 안 써놔. 여름에는 금방 물러. 물르고 탁탁한 맛이 나와서 시원한 맛이 없어.
와, 대박.
이렇게 하면 같이 이게 물이 우러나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완전 자신만의
저 너무 좋은 비법인데요?
여기 이제 다시마가 있는데.
아니, 감칠맛을 얼마나 끌어내려고 다시마까지. 와.
와, 진짜 많이 들어갔네요, 지금.
대박이에요, 대박.
다시마는 오래 끓이면 안 된다.
와, 저도 신기했어요.
색깔이, 와, 저 육수로는 뭘 해도 맛있겠다, 정말.
이 육수가 일억 김치의 핵심입니다.
네.
자,
자, 이제 양념 들어갑니다, 양념.
일단 갈아서 넣어야 될 게 이제 양파. 그죠?
그렇죠, 양파는 네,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
와, 양파.
네.
어차피 가는 건데.
사과 하나만 넣어봐.
양파랑 사과.
자, 사과와 양파가 들어가고.
음.
그리고 자, 마늘을 또 갑니다.
마늘. 마늘을 많이 넣으면 시원해.
야, 김치 맛있는 집은 마늘 많이 넣더라. 맞아요. 오.
대신 생강은 조금만 넣어야 된다.
왜, 왜?
써지죠?
아, 써서.
어, 생강을 많이 넣으면 김치 다 버려.
그럼 열 포기라고 하면 생강
서너 쪽만 넣으면 돼.
열 포기에 서너 개.
오.
와.
아, 저렇게 많이 넣어요?
아, 저도 저게 되게 신기했는데 김치 만드는데 소금을 안 쓰세요.
어?
어.
그래, 액젓으로만.
어.
간을 전부 액젓으로 하십니다.
어, 어머니 최고시다.
근데 약간 진짜 생활의 지혜 보는 것 같아요. 진짜로.
그냥 우리가 평상시에 보지 못한 김치 레시피야.
네.
진짜.
오.
아, 지금 육수가.
육수 와 색깔 봐.
다 우러났네.
저거 봐, 저거, 저거 봐. 와. 저거는 텀블러에 넣고 가고 싶다. 아, 야.
육수 진한 것 봐.
저 그냥 밥이랑 먹으면 끝나겠다.
와, 이렇게.
찹쌀이 들어가서도 국물 질감이 좀 걸쭉하게 나오네.
걸쭉해지고.
아, 이 엑기스 대박이다.
와.
맛있지, 그냥.
와.
빛깔 봐봐.
아니, 너무 정성 가득이다, 그쵸?
마늘이가 다 넣어버려야 되겠다. 이리 줘봐. 다 갈아버릴게.
통고추랑 멸치액젓, 마늘 들어갑니다.
마늘 추가.
아.
빨갛게 내야죠.
어, 또 마늘 여기 또 들어가고.
어, 빨갛다.
아, 색깔.
어, 새우젓을.
어, 역시 새우젓.
추젓하고 섞었어.
새우젓이 아니라 추젓이에요.
아, 새우젓이 아니에요?
네.
좀 새우젓보다도 좀 살이 좀 더 많고.
통통하고.
맞아요, 맞아요. 조금 더 고소하고 달달해서 추젓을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부어버려? 어, 부어버려.
와.
와, 너무 맛있겠다.
됐어. 이제 고춧가루. 농사져 갖고 맨날 좀 고춧가루인데 이제 손으로 치게.
저렇게 하면 고춧가루가 알아서 육수 안에서 불어요.
어, 그래서 이제 걸쭉해지는 거야.
네.
아니, 근데 너무 신기하다.
자, 이건 이제 넣고 해봐.
아,
아, 어떡해.
그냥 저거 찍어서 먹어보고 싶네요. 그죠?
예, 양념장이야. 만능 양념장이야.
아우, 선배님 진짜 칼질 너무 잘하셔.
어, 무채, 무채.
그냥 보통 이렇게 이런, 이런 간격으로 넣지 않아? 너무 짧게 잘랐다고 혼날라나?
그건 뭐야, 지금 쓰려는 거? 그건 뭐야, 지금 쓰려는 거?
쪽파, 쪽파. 아, 저, 저 때 혼났습니다.
어, 왜, 왜, 왜?
너무 크다. 대가리가 굵으면
음, 음.
좀 이렇게 해갖고
아, 지금 어슬기로 쓰네.
쪽파 이 끝부분이 또 굵으니까 대각선으로 이렇게 쓰는 거예요.
겉절이 같으면 괜찮은데 대충 속에다가 넣을 거니까.
어. 아, 그래요? 어, 나 하는 식으로 함부로 못하겠어. 엄마 혼날까 봐. 아, 파는?
하얀 거만 쓸어 파.
하얀 것만?
어, 하얀 거만.
하얀 거만.
한 다섯 개 정도만 갈아도 돼.
어, 근데 이게 신기하다. 파를 파란색을 안 넣는구나, 엄마는.
하얀 거만 쓸어 파. 파 눈질하게 그 막 그 액기 같은 게 막 나오잖아.
진액 같은 거?
어, 진액 같은 거. 그러면 그게 배추를 너무 물르게 한다 그러더라고.
진액.
맞네요. 아. 맞아, 맞아.
흰색보다 파란색의 그 진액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김장할 때는 하얀 거만 쓸어 파.
아.
저걸 몰랐어.
그렇구나.
모든 과정에 우리 유만순 여사님의 비법이.
아, 진짜 공부가 됩니다. 진짜.
그냥 만드는 게 아니었어요.
진짜 김치 명인이시네요, 정말.
다 비법이 있으시네요.
네.
비법이 다 있어.
저기다가 이제 저렇게 묻히는구나. 아, 색깔 봐요.
부드럽게. 약간 진하네요, 색깔이.
진해.
네.
나 맛보고 싶다, 하나.
아, 우리 엄마 김치는 소금이 안 들어가, 일단.
소금이 안 들어가.
음, 다 액젓으로. 깜짝 놀란 게 진짜 소금을 한, 한 번도 안 쓰세요.
그러니까요.
네.
자, 어떻습니까?
오, 오.
오, 간이 딱 맞네.
아, 아, 침 나와.
아,
어떻게?
아, 돼지고기 삶아서 쌈 싸 먹고 싶네요. <laughs> 보쌈.
오, 저거 그냥 밥 세 그릇 가겠다, 저거.
어.
진짜.
간을 한번 볼게, 엄마.
간 봐봐. 아버지도 한번 비벼보고.
아, 맛있지, 맛있지. 저거 속 싸 먹으면. 아.
어때?
아우, 맵, 엄마, 매콤하다. 어, 내가 좋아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맵겠어. 아버지는 먹거나 말거나 내버려.
못 드실 것 같은데?
아버지 매운 거 못 잡어. 약 올르지? 아들이 최고지 뭐.
매워, 매워.
매워요, 아버지.
매워?
조금 매워, 조금만 했어요.
매워. 나는.
그래.
어, 이제 가글, 가글 하러 가신다.
어머니 왜 이렇게 좋아하셔?
너무 좋아하시네.
와, 어이구. 아니, 엄마가 미리 배추는 절여주셨고요.
와.
찰랑찰랑 잘 절여졌어. 이대로가 딱 좋아.
어, 어머니 귀여우셔.
근데 김장은 해봐서 알지?
아, 이제 발라요.
아, 너무 많이 넣으면 또 안 되잖아. 짜잖아.
이 안청이로 많이 발라줘.
김장 내공이 재중 씨도 엄청나.
와, 최고네.
아, 진짜 너무 맛있었어.
아, 먹어보고 싶다.
아, 맛있다. 근데.
맛있어?
어, 계속 입에 맴도네.
그래?
음, 딱 좋아, 그래서.
만순이 아직 안 죽었네.
안 죽었네요.
안 죽었네.
아이, 그럼요.
이거 일 번이다 출하자.
오, 어, 좋은데?
공장 좀 뚫어놔야 되겠네.
재중이 형 또 저런 거 할 수 있지 또. <laughs> 수출 또.
그리고 놓을 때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고 이건 뒤쪽으로 이렇게 해갖고.
아, 요렇게 포개면은 정말 더 좋겠다.
오.
어, 예쁘다.
아, 저렇게 묶어서. 아, 이쁘다.
이게 왜 그렇게 하냐면 여기 줄곡지는 좀 싱겁잖아. 그래서 이게 잎새기가 줄곡지에 간이 배라고 이렇게 하는 게.
예쁘긴 하다. 저렇게 하니까. 양념이 새어나지 않게.
안 새어나와.
그래서 묶구나.
묶어서. 아, 또 저렇게 하는 거 처음 본다.
진짜 노하우가 대단하시다, 그쵸? 아이고. 그 두 분에서 같이 하니까 그래도 좀 빨리 하셨다.
금방 하죠. 네.
담아봐. 이 한쪽이 잎새기 이러면 낫잖아. 그러면 한쪽은 이렇게 이제 머리 쪽으로.
지그재그.
어, 지그재그로. 그러면은 이게 머리 쪽에 간이 또 밴다고 이렇게.
아, 그냥 넣는 게 아니네요.
그 잘린 부분이 하늘을 바라보게 네, 넣는 거예요.
아, 그냥 하는 게 없어요.
없어요.
아.
이거는, 이거는 이제 됐어. 이건 아들 거야. 이거 덮어놓은 거니?
오케이. <laughs> 수고했어요. 자, 엄마, 자, 하이파이브!
아예 고춧가루 어디다 튀기라고 고춧가루를 하이파이브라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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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 장갑이라도 좀 먹고 싶다, 나는. 아유.
와, 이십
우와, 대박.
너무 맛있었어.
순식간에 이십 포기.
아예. 딱딱 벌려라. 예추김치 들어간다.
이렇게 먹어야 돼. 김치 이렇게 먹어야 돼.
아, 그렇죠.
아하!
아우, 너무 맛있겠다.
샐러드예요, 샐러드.
와, 저거 너무 맛있어.
와.
이미 그냥 끝났어. 되게 칼칼하고 엄청 감칠맛이 막 엄- 입안을 엄청 감돌아.
엄마 손만 담갔다 빼면은 맛있다겠어.
아, 손, 아, 이게 엄마 손맛이야?
엄마 손맛이야.
아.
짠!
일억 김치입니다.
자, 일억 김치. 아, 먹고 싶다, 먹고 싶다, 먹고 싶다.
저 따라해볼 거예요.
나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나도.
진짜 이거 맛없다.
네.
이거는 예술 작품입니다.
이거 봐. 아이고, 앞치마 할걸.
그러니까 앞치마 할 걸.
아이?
아, 옷이 다 묻었어, 지금 옆에.
여기, 여기도 다 묻으시고.
아. 응.
안녕하세요. 유만순 씨의 아들 김재중입니다.
어, 왜?
에?
개인 방송이야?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편스토랑 때문에 엄마가 이렇게 활력을 많이 되찾으시고 음, 굉장히 행복해 하시고 계시지 않나.
어, 진짜. <laughs>
그래서 그런지 힘이 넘쳐나세요, 요즘 따라.
어, 손끝 좋은데요? 되게.
테토녀예요, 테토녀.
예.
테토녀.
어.
아이고, 언니!
이제 빨간색으로.
아들, 아들, 나 연예인 됐어.
어? 엄마 지금 뭐 연예인이지 뭐.
<laughs>
나 손잡아줘.
아유.
김치 사업에 성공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성공하시네요, 어머니. 예.
여기 밥 먹자, 밥. 이거 안 익은 김치인데, 아,
오.
덜 익은 김치.
제 맛이 안 나는 것 같아.
어.
조금 밋밋해.
냉장고 안에서도 골칫덩어리예요.
맞아, 우리 집에도 있어요.
있죠, 있죠. 한 통씩은 있어.
어, 있어, 있어. 예.
뭐 약간 이런 김치 갖다가 일본에서 맛김치를 많이 해 먹었어요.
오, 야.
오, 감사해요. 주은 김치 많은데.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일본에 가면은 잘 못 먹긴 해요. 한국 김치가 일단 안 파니까.
음, 안 파는구나.
저거는 진짜로 답이 없는데.
야, 이걸 살린다고요? 이걸 살린다고?
뭐 하나 봐. 이야.
오, 제이제이 맛김치로 살려낼 수 있다는 거죠?
죽은 김치도
맞습니다.
오.
살린다는.
와.
근데 이게 처음에 이게 넣게 된 이유가 뭐였냐면 음. 처음에는 원래 그냥 장을 만들어 먹었어, 혼자.
어.
그 장을 김치를 한번 찍어 먹어본 거야.
아.
찍어 먹으니까 어, 맛있네? 그러면 아예 김치를 그렇게 한번 비벼서 먹어보자 해서 비볐더니 어, 맛있더라고.
어, 괜찮네.
오.
생존하기 위해서 만든 양념장입니다.
그러니까 생존 레시피네요.
네.
생존 레시피야.
아, 좋죠.
가져가서 먹어.
너무 좋죠.
자, 이제 양념 들어갑니다. 양념.
여기 초고추장이 들어가요.
왜?
와, 와, 와. 초고추장?
오. 저게 핵심입니다.
어?
나 이 시큼한 거 싫어.
근데 새콤한 맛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참기름이 들어가서.
오.
어, 참기름?
고소함.
참기름이 만나면 신맛이 없어지죠.
어머, 어머, 어머.
기름 맛이지 뭐.
기름 맛이지 뭐.
엄마, 와, 근데 엄마 설탕 별로 안 좋아하지 않아?
설탕.
어머님은 약간 조금 지금 의심스러워.
이야.
불안한 손짓.
어, 지금 약간 어.
어머니 표정이 심상치 않아 지금.
어, 미워.
어, 어머니 화나신 것 같아.
어머님, 어떡해.
불안 증세가 일어나셨어, 어머니가.
이게 진짜 끝입니다. 너무 간단하죠?
이렇게 해서 맛있어진다고?
음.
자.
어떨까요?
너무 궁금한데요.
살았어요? 살았습니까?
이렇게 해서 먹어, 일본에서.
그러네. 괜찮네.
오.
그러네. 괜찮네.
볶은 김치 느낌 나죠?
아, 볶은 김치 맛이 나는구나.
이거만의 맛인데?
어, 너무 궁금해.
초고추장이 들어갔는데 초고추장 맛은 안 나고.
아니, 진짜 맛있네. 맛있네.
와.
니들이 게맛을 알아? 먹어봐야 맛을 알지.
어머, 어머니 귀여우셔.
아까는 조금 밋밋했거든?
음.
줄거리가 조금 살아나는 기분이 들어.
음.
조금 아삭거리는 기분이 아삭거려, 조금. 칼칼한 맛이 나면서.
음. 근데 맛있지, 엄마?
맛있네, 요다.
그래서 맛김치야.
와, 대박.
예, 요거 여러분 그냥 사진 찍으시면 초장, 참기름, 설탕, me one to the one. One to the one. 제이제이는 그냥 쉽게 요리를 할 수 있게끔 도움을 주시니까.
그쵸?
와, 이거 해외 갔을 때 진짜 해야겠다.
그래.
유학하는 친구들한테 너무 좋겠다, 이 레시피.
그러니까.
진짜 간단하니까 따라 한번 해보세요.